샬롬. 12월 첫날 첫 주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2019년 마지막이라고 아쉬울 것이 아니라 2019년 마지막 주에 마지막 달에 여러분의 기쁨이 넘치는 축복의 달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와 다음 주에 우리가 감사할 것들을 좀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감사를 통해서 지금부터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기쁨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1절부터 3절까지, 23편 1절 3절까지 이번 주에 하고요. 다음 주에 두 번 하겠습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세 가지 감사할 것들을 찾게 됩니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 감사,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것 감사, 새로운 생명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 다음 주에 그 4절부터 6절 안위하시는 하나님, 신원하시는 하나님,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좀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가 기뻐할 축복들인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정말 이것이 여러분 삶에 얼마나 기쁘게 다가오는지 궁금합니다. 사람들은 인생에 기쁨을 갖는 것들, 인생을 올바르게 인도하는 것들을 참 많이 찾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기에 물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건강이나 또는 학업의 성취같이 화려하고 가지고 싶을 만큼 탐스러운 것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민생활, 유학생활에서 이 보스턴에서 있으면서 큰 집, 멋진 자동차, 화려한 학위 또는 직장들 정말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이 올바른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유한하고 잘못하면 그것을 얻는 과정에 영혼이 너무 메말리게 되거나 다툼과 싸움이 생긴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류 역사상 정말 진정한 참 기쁨과 휴식이 어디 있을까를 찾아봤을 때 결론은 뭐냐면 사람의 삶에서 자유와 진정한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하나님이 주시는 휴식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보게 되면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이 거기에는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부족함이 없는 것을 체험하시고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거고 우리는 그 약속하신 것을 누릴 권리와 특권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여러분을 메마른 땅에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잘 먹고 편안하게 자도 마음이 불편하면 답답하지요. 그죠? 우리는 잘 먹고 열심히 운동하면 편할 것 같지만 그 순간일 때는 기쁘지만 뭔가 모르게 불안과 초조함이 밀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지게 될 때 우리는 답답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돌아보십시오. 내가 지금 하나님 말씀을 잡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졌는가. 시편 119편 105절 말씀이 그거 아닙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여러분은 도시에 사니까 밤에도 이렇게 어두움을 잘 못 느낄 것 같습니다. 작은 목자 사는 곳은 외곽이기 때문에 밤에 한 9시, 8시지 요새는 4시 반만 해서 밖에 외출하려면 이 후레쉬를 하나 경광등을 들고 다녀야 돼. 깜깜해요. 등이 없으면 앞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잘못하면 넘어지거나 부딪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있을 때 낮에는 훤히 달리는 것 같지만 여러분 인생에 갑자기 어둠이나 답답함이나 연약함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뭘 잡습니까? 하나님 말씀 잡으십시오. 지금 뜻대로 되지 않아서 답답할 때는 잠시 그 문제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서 어떤 말씀이 내게 인도자가 될 건지 어떤 말씀이 위로자가 될 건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말씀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고 내게 부족함이 없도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사람들은 푸른 초장, 내가 쉴만한 곳, 내가 번영할 곳을 찾으려고 참 노력하는데 성경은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 헛된 노력을 하지 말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할 좋은 인도자가 있으니까 마치 선한 목자는 양들을 가장 안전하고 평안하게 물도 마시고 꼴도 먹일 수 있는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를 인도하는 것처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푸른 초장을 얻기 위해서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선한 목자인가, 누가 선해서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할 때 내가 얼마나 전심으로 기쁘게 쫓아갈 것인가, 그것을 생각하면 됩니다. 인생의 가치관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내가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선한 목자를 쫓아가게 되면 됩니다. 어떤 사람이 선한 목자일까요? 선한 목자는 자기 자신을 이득을 위해서 양들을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양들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지도자들이 있죠. 정치의 지도자들, 나를 따르라, 내가 옳다는데 결론을 잘 보게 되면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희생시킨 것들은 수없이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진정한 선한 목자, 진정한 지도자는 뭐냐면 그 양들을 위해서 속썩이고 배반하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버릴 것만큼 희생과 사랑이 컸다는 걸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셨습니다. 어떻게 증거되어 있냐면 요한복음 10장 14절 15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만큼 목자는 희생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왜 그러면 선한 목자들이 참 많다고 얘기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요. 나는 진정한 여러분의 지도자라고 하는데 왜 사람들은 방황하고 두려워하고 초조하고 있을까요? 문제가 뭐냐면 그들이 선한 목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따르는 수많은 사이비 종교 지도자이나 사람들은 결론 뭐냐면 양들을 핍박하거나 양들을 해친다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경우에는 그 선한 목자가 있어서 양들을 옮기는데 악한 것들도 활동한다는 것입니다. 악한 세력이나 사단 마귀가 선한 작은 목자들이 양들을 올바르게 움직이고 꼴을 먹이는 곳으로 방해하고 훼방하기 때문에 양들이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양들이요, 목자가 없으면 힘들어집니다. 에스겔서 34장 5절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은 훈련이나 습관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풍성히 누리는 것이 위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디 가서 편하고 즐거운 것을 누리려고 편한 곳을 가지만 그것은 잘못된 것이고 진정한 하나님의 종들이 인도하는 곳에 가서 여러분의 영혼이 배부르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오셨던 것들, 수많은 양을 치는 목자들이 있지만 진정한 양을 치는 목자, 사람을 인도하는 목자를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합니다. 그 예수님을 목자로 탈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마태복음 2장 6절에 또 유대 땅 베들레헴에 너는 유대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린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아멘. 저를 보십시오. 여러분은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목자가 있습니다. 세상의 지도자들은 4년, 5년 또는 독재에서 오래 하면 하다가도 사라지지만 여러분을 평생 동안 인도할 영원한 진실한 지도자가 있다는 것이, 이것이 큰 위로가 됩니다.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푸른 초장을 찾는 것이 아니라 선한 목자가, 진정한 목자가 여러분을 인도할 것이고 그 진정한 목자의 또 부름을 받은 작은 목자들이 여러분을 올바를 곳으로 인도하실 겁니다. 그것을 있다면 여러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 우리가 감사할 것이 뭐냐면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12월이 돼서 기도하는 게 참 많습니다. 이제 파이널이 있으니까 발표할 거 있으니까 조금 있으면 이제 박사학위 받는 게 있으니까 얼마나 긴장되겠어요. 이제 결혼하는 문제들, 직장 찾는 문제들, 영주권 비자 내는 문제들, 그 다음에 가정 자녀 양육하는 문제들 정말 힘들고 초조할 겁니다. 근데 저는 기도하면서 그걸 생각합니다. 이 과정이 너무 힘드니까 울고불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러나 항상 기도 중에 마음속에 그리는 것은 이 모든 과정이 다 끝나서 정말 기쁘게 띵뜨는 우리 성도, 우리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환하게 나도 모르게 웃게 됩니다. 이 과정이 다 지나서 그 작은 서류 하나에 도장 찍어서 인생이 바뀌는 것처럼 여러분 삶에서 모든 것이 확 변해서 아하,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그런 기쁨이 확 차기 원합니다. 아멘. 시편 23편 2절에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도시다. 아멘. 이제 겨울이 되면 푸른 풀밭이 그리워져요. 그죠? 벌써부터. 오늘 저녁부터 화요일 아침까지 눈이 많이 오는데 푸른 풀밭이 그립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편히 쉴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힘들 때일수록 하나님 바라보십시오. 내려놓으십시오. 문제들 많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수첩에다 일기 같은 걸 씁니까? 작은 목자 일기라기보다는 작은 일들을 매일같이 적습니다. 이제 기억력이 점점 없어져서 적어놓지 않으면 어제 일어난 일들이 무슨 일이었는지 모르는데, 그러나 적다 하나하나 적다 보게 되면 아하, 하나님이 계셔서 이 모든 것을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너무 감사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다는 것은 뭐냐면 지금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던 사슬들을 해방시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방은 뭐였을까요? 그들이 포로된 곳에서 해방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사야서 49장 9절 10절에 보니까 내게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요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는 분들을 만나신 적 있습니까? 물론 우리 주님은 긍휼히 여기십니다. 근데 세상 사람이면서도 여러분을 긍휼히 merciful하게 바라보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이 잘못했어도 괜찮아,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one more, two more 여러분에게 찬스를 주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살면서 그런 사람들 참 좋더라고요. 잘못한 것을 까칠하게 무엇을 잘못했다기보다는 한 번 더, 두 번 더, 세 번 더 기회를 주면서 새롭게 살려고 권면하는 사람들 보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부족하고 넘어지고 아파해도 이제 새롭게 살 수 있다고 토닥거려주는 이가 있는데 그분이 하나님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늘 중요한 것은 하나님 우리의 마음만 그저 평화롭게 돼 peaceful 이렇게 토닥거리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환경적으로 잡을 수 있는 것도 번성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번영하려고 자꾸 노력하지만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평안한 것뿐만 아니라 번영케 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도자가 되어서 물가에 심은 나무처럼 때 되면 푸르고 꽃 피고 열매 맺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자기를 찾는 사람은 넘어지게 돼 있습니다. 잠언 11장 28절 말씀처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기 바랍니다. 작은 목자 이제 집에서 기쁨이 많이 생겼어요. 난을 샀던 난이 꽃핀 난인데 꽃이 다 지게 되면 다시 꽃 피기가 어려웠는데 올여름에 햇빛 좋은 곳에 들고 열심히 정성으로 물을 주었어요. 꽃대가 4개나 올라왔다 그랬잖아요. 축복인데 이제 꽃들이 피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한번 그 난을 봤어요. 난이 자기가 열심히 꽃을 피려고 노력을 했겠지만 그러나 사실은 주인이 그 꽃 피라고 즉 햇빛 좋은 빛 좋은 곳에 옮겨주고 매일같이 적당한 수분에 물을 주고 키우고 바라고 있었던 것이거든요. 여러분이 번성하라고 여러분이 노력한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가장 좋은 빛 있는 곳으로 옮겨주고 보호하고 물 주고 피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 그럴까요? 예수님이 그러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목자 사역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수많은 목자들 중에 정말 참된 목자고 중요한 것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죽었다가 부활하셔서 그 약속이 참이란 것을 증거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면서 내가 이만큼 사랑해 저만큼 사랑하지만 이 땅에 살아있을 때만큼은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유한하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는 죽음 넘어서의 약속까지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너희들에게 준 것 지금부터 저 하늘까지 모든 약속을 이루어주겠다. 왜냐하면 내가 부활함으로 증거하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20절 21절 보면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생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죽은 자 가운데 예수를 살리셨던 그 평강이 나와 여러분에게 영원토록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그렇게 의미가 큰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주셨던 모든 축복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의 평안이 아니라 이 땅부터 천국까지 영원히 마르지 않고 다투지 않는 평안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소망입니다. 최근에 안타깝게 가족들을 잃어서 슬픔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씀 참 눈물도 많이 흘렸어요. 상가집에 가서 눈물을 많이 흘렸지만, 그러나 그 눈물을 흘리면서도 가질 수 있는 단 한 가지 소망은 뭐냐면 이 땅 삶 후에 우리는 천국에서 그 고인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재산이 많고 아무리 명예가 많아도 이 세상에 유명을 달리한 사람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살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소망입니다. 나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힘들게 어렵다 할지라도 모든 것이 잠시 잠깐인 천국에서 아주 멋진 빛의 모습으로, 천사들의 모습으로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7장 16절 17절 약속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에게 흐르는 눈물 하나님이 씻어주십니다. 그러나 천국에서 우리 주님이 직접 씻어주시면서 다시는 이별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는 그런 진정한 나라에 우리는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이 땅 살아가면서 참된 소망이 됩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나이가 하루하루 들어가면서 천국 소망이 더욱더 커지는 것이 큰 감사가 됩니다. 천국이 없었으면 정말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천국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를 기쁘게 살 수 있습니다. 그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주신 것, 우리가 12월 달에 이제 안타까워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큰 감사는 뭐냐면 나와 여러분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3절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 이름의 거룩함을 위해서 여러분을 둘러싸고 했던 얽매였던 사슬들이 있습니까? 그건 이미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끊어져서 해방돼서 자유로운 길을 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포로가 되었습니다. 범죄하고 타락하고 하나님 앞에서 못된 짓을 많이 해서 벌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포로로 앗수르라는 곳으로 잡혀갔습니다. 고대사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라크 북부 지방에서는 앗수르는 전 세계를 제패한 큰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고국 땅으로 돌아온 것은 그 앗수르를 상대로 독립운동을 해서 돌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강대한 앗수르를 심판하시고 자기 백성을 포로에서 해방시켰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둘러싼 어마어마한 엄청난 두려움과 초조함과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서 새로운 축복의 길로 갈 겁니다. 하나님 믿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14장 24절 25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약속하신 하나님이 생각한 것은 반드시 이루게 되며 하나님이 경영한 것을 이루겠다는 것입니다. 이 앗수르란 지역에서 전 세계를 두 번 시끄럽게 했습니다. 고대사에 앗수르가 있었습니다. 이곳을 가본 적이 있어요. 20년 전에 이곳에 직장일도 파견 근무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나라가 수천 전에 얼마나 큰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땅을 파괴시켜서 남는 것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그 위에는 큰 나라가 들어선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아이시스가 모술에 독립정부를 세웠지만 그러나 그것도 10년도 못 가고 다 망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둘러싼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이 앗수르 제국처럼 클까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부르짖으십시오. 24시간이 아니더라도 단 5분이라도 좋으니까 여러분 경건한 곳에 있어서 하나님, 내 문제가 있어서 내가 지금 포로된 것처럼 답답합니다. 물질의 포로가 있을 수 있고 환경의 포로가 있을 수 있고 외로움의 포로가 될 수 있고 질병의 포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그 모든 것을 끊어놓으셨다는 것을 여러분은 아셔야 됩니다. 그들은 쓰레기고 그들은 끊어진 사슬입니다. 우리는 끊어진 사슬을 보고 두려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사야서 58장 9절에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없는 거기 때문에 믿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수없이 많은 역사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내가 곤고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외로우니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죽게 됐으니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할 때 하나님은 형통케 하고 길을 여셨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왜 오신 줄 아십니까? 강한 사람들, 잘난 사람들, 뛰어난 사람들, 그 사람들만 온 건 아닙니다. 연약하고 병들고 심신에 귀신 들린 사람까지 그 모든 사람들을 치료하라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사역 보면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가난한 자, 아픈 자들을 수없이 많은 치료시켜주고 그들을 속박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치료시키고 해방시킬 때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물질이나 치부를 한 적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십시오. 수많은 사람들이 먹고 마셨을 때 너무 놀라고 좋아서 예수님을 이 땅의 왕으로 삼으려 할 때 오히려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떠나서 한적한 곳에 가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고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세상 것을 보지 말고 예수님을 따른 사람이 알면 예수님이 부를 때 기쁘게 나올 수 있도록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금 때로는 답답하고 어려울 것 같지만 하나님이 사라지라 끊어지라면 모든 것이 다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귀가 열려서 마음이 열려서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30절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힘들고 마음에 무거운 것이 있습니까? 저 사람 때문에, 저 환경 때문에, 저 물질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주님, 내 마음이 무겁습니다. 내 마음에 있는 짐을 하나님 앞에 내놓으니 나를 가볍게 해주십시오 할 때 정말 놀랍게도 그 죄와 멍에와 모든 것을 해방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랐게 됩니다. 궁핍한 자, 특별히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물질이 필요할 때가 참 많습니다. 물질 중요하죠. 근데 성경은 뭐냐면 공중에 피는 새를 보라, 들에 피는 백합화를 보라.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 너희들이 귀하니 내가 먹이고 입히겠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뭐냐면 물질만 주는 것이 아니라 물질보다 더 귀한 마음의 기쁨을 여러분에게 주시겠다는 겁니다. 평안하십니까?
그러면 시편 69편 29절 32절 이 말씀을 여러분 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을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아멘. 가난한 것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곤고해진 거, 이거 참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이 이 12월 달 첫 주 첫날에 여러분의 마음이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초조해하지 마시고, 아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나의 손을 잡고 계시구나 하고 기뻐하시고 앞으로 어디를 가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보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거친 것을 제할 겁니다. 넘어져도 다른 박지라도 넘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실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가 믿는다 하지만 알게 모르게 지은 죄와 허물을 하나님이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축복을 통해서 나와 여러분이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시편 60편 1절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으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아멘. 때로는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범죄해서 하나님 벌 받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새롭게 하십니다. 용서하신다는 걸 믿고 이제 과거를 돌아보지 말고 크리스찬은 과거는 돌아보지 마시고 축복의 미래를 보고 달려나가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용서와 회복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즐거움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 천국에 대한 소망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안다고 하면서 자기 신념으로 달려가다가 넘어지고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에게 우리가 따뜻한 손을 내밀어 그들도 우리가 느끼는 기쁨을 거저받고 거저 누리며 아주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